됐습니다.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아주 힘든 하루를 보내고 왔거든. 하지만 지금은 괜찮아. 왜? 여러분들이 있으니까. <laughs> 씻고 올게. 나 씻을 때 케이크 이런 거 준비하는 거 아니야. 고깔 보자. <laughs> 아, 진짜 폭죽 이런 거 서프라이즈 하지 마. 아, 그런 거 엄청 좋아하지는 않아.
누들핏.
<laughs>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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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사올 거야? 제, 제, 제가 다녀올게요.
형, 나나나 가지가.
저희가요. 야, 우리가 폭죽이랑 풍선 이런 거 사자고.
그래, 일단 얼른 가자.
나 얼른 아, 못 사오지.
뭐, 얼른 사오시오. 금방 씻고 나오겠어.
나는 오늘 생일 평생 잊지 못할 거야. 나를 위해서 모여준 모두들 너무 감사해. 여보, 날 위해서 이 더운 날 이
어?
음,
맛있는 요리들을 해주다니 고마워.
너무 뜨겁네요.
나 오늘 너무 감동이에요. 어? 우리 내년 내 생일에 이렇게 모이는 거 어때? <laughs> 이제 너희는 너희 뜻대로 별거도 못해. 왜? 매년 오늘 모여야 하거든. <laughs> 나 오늘 회사에서 힘들었던 거 다 털어버릴 만큼 행복하다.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행복해도 돼?
아,
사실 요즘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들었거든.
시켜 먹을 게 없을까?
근데 우리 여러분들 보니까 내가 하나도 안 힘들어. 우리 여러분들이 있어 너무 든든해.
오늘 우리 아들 생일인데 요즘 회사 일로 기운이 없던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어, 그래. 북적북적한 생일을 만들어주는 거야. 두식아, 오늘 친구들 집에 안 오니? 네? 친구들 안 와요. 똑똑. 순순아, 오늘 너희 친구들 안 오니?
네, 뭐 특별한 일이 없는데 오늘 안 오죠.
특별한 일? 어, 특별한 일 뭐가 있을까?
아이고, 돌아가시네. 코드 잘 꽂혀 있다고.
어, 코드는 잘 꽂혀 있어. 천덕아, 에어컨 우리 집 빵빵하게 잘 나와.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아들 신나게 서프라이즈 파티 해주러 다들 모여라, 모여라.
누들핏 먹어볼게요.
세 번째 영상, 순살치킨 대 뼈치킨. <laughs> 뭐 왜?
똑똑, 김두식. 사랑하는 두식아.
뭐 부탁할 거면 가라. 필요 없다.
아, 그게 아니고 너 용돈 얼마 남았어?
아, 뭐 없어.
돈 반씩 보태서 치킨 콜?
아, 그런 거는 콜.
어,
야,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라.
아, 왜? 콜콜콜. 나도 안 그래도 치킨 먹고 싶었다고.
그럼 두식 치킨으로 시켜?
아, 두식 치킨 좀 질리는데 오랜만에 잉코부부 치킨 어때?
잉치? 오케이. 잉치 순살 맛있지.
뭐? 순살? 아, 무슨 순살이야. 뼈 있는 거 시켜야지.
아, 왜? 순살이 얼마나 먹기 편한데.
누들핏 먹어보겠습니다.
순살은 치킨에 좀 너겟이지 그냥. 그리고 뼈치킨이 양도 훨씬 많거든.
뼈 무게 빼면 양 똑같거든. 겉은 바삭바삭 바삭하고 속은 촉촉촉촉한 순살 치킨. 치킨 용량 못 썼지. 얼마나 맛있는데.
있어야 뼈 구석구석 살 발라먹고 거의 진도의 치킨보다는 뼈 발굴하는 재미가 있다고.
죄송해요.
순살은 거의 퍽퍽살이잖아. 원산지도 외국산이고.
잉코부부 치킨은 국내산 순살이고요. 순살도 퍽퍽한 살 많이 있거든.
음!
뼈 발라먹기 귀찮다고.
아, 그게 재미라고.
맛있냐?
아, 진짜 말 안 통하네.
맵지 않아?
아, 시켜 마라.
육개장이 왜 매워?
아, 순살.
뼈.
근데 비빔이잖아, 그거.
안 되겠다. 그냥 이거 이거 결판이 안 날 것 같으니까 잉코부부 치킨집 전화해서 사장님한테 둘 중 더 맛있는 걸로 해달라고 하자.
Very delicious. 이게 지금
그래 그래.
백이십오 칼로리예요. 이 맛있는 게.
잉코부부 치킨이죠. 저 사장님 정말 죄송한데요. 콜 치킨이랑 순살치킨 중에 사장님이 생각하시기에 더 맛있는 걸로 한번
가져와봐, 한 젓가락 먹어.
어?
배달해 주실 수 있나요?
한 젓가락만 먹어.
아, 당연하죠.
안 돼.
주소는요?
네, 주소는.
두 시간 후,
아, 뭐야, 배고파. 왜 안 와?
아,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야, 오빠 좀 시키지 마라.
전화해봐. 에휴.
네, 두 시간 전에 치킨 시켰는데요. 아직 도착을 안 해서요.
아주 지금 여기 난리가 났어요.
네, 무슨...
내가 진짜 삼십 년 동안 치킨집 운영하면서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에, 에.
사장님, 괜찮으세요? 무슨 일이신데요? 손님이야! 아우, 당장 오라고 해봐!
선생님, 저희 매장에 방문해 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네? 뚜뚜뚜뚜뚜.
왜, 뭐야?
치킨집으로 오라는데? 뭔 일이지?
응?
잠시 후,
도대체 무슨 일일까?
몰라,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어떻게 당신이 이럴 수가 있어?
당신이야말로 지금 제정신이야?
뭐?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야? 저 방금 통화 그 오라고.
치사.
아, 통화했던 손님이시죠? 두 분이네.
누가 뼈치킨파예요?
저요.
뭘 아시는 분이시네.
그럼 그쪽이 순살파예요?
네? 네.
여기가 진짜 맛잘알이지.
무슨 상황이야?
내가 정말 어이가 없어. 치킨은 순살이 진리라니까.
어, 치킨의 근본은 뼈치킨이라고.
당신 지금 삼십 년 동안 같이 다 커지면서 그런 생각 갖고 있었어?
진짜 육개장 맛이랑 똑같거든요?
당신이야말로 삼십 년 동안 쌓은 치킨 철학이 이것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이게 칼로리가 백이십오 칼로리인 게 너무 좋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저희 뼈는 순살이
예? 구독자가 사백이십 몇 명인데 광고가 들어올 리는 절대 없겠죠?
가만히 있어봐요. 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치지 마요, 손님.
죄송해요.
뼈치킨이 이길 테니까.
두 시간 후,
그쪽은 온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 한 시간 넘었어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치킨 가져갈 수 있는지 아세요? 아, 저도 잘.
당신 그럼 지금까지 내가 순살 치킨 먹을 때 가슴없다 생각했겠네?
넘겨짚지 마. 당신이야말로 내가 뼈 발라 먹으면 좋겠다 했던 건데.
그야 내가 순살 치킨 좋아하니까 뼈 치킨을 대신 먹어준 줄 알았지.
<laughs> 어우, 정말 너무해. 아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니.
저 치킨은 언제 주시는 건가요?
여기 순살이면 저 치킨 살만 붙어 있으면 됩니다.
며칠 후. 아, 치킨 땡겨.
야, 나도.
잉꼬부부 치킨 다시 한번 도전 콜?
콜!
띠리리리링.
안녕하세요. 잉꼬부부 치킨이죠?
아니요, 인꼬부부 치킨 아니고 부부치킨입니다.
네? 그랬다. 우리의 작은 호기심 때문에 삼십 년 전통의 잉꼬부부 치킨은
그냥 부부치킨이 되었다.
어?
언니 오빠들 광고 한 편 보고 네 번째 영상 만나요. 네 번째 영상 준비수 띵띵띵띵띵.
어, 잘 지냈네. 형 백신이죠. <laughs> 요새 뭐 별일 없지? 네, 뭐. 아, 내일 공개 수업 있어요. 어, 어머니가 가셔? 아니요, 부모님 모두 해외 출장 중이라. 아, 그럼 맘 편히 놀다 가는 거야? 아니요, 누나는 내일 학교 있대요. 잠깐! 그럼 천평이 아무도 안 오는 거야? 네, 괜찮아요. 형이 안 괜찮아!
아빠 이거 내가 마시던 거지?
뭐? 형이 공개 수업. 형 학교는 어쩌고요? 마침 내일 개교 기념일이야.
다음 날.
찬평아, 찬평아! 하하하하.
어머, 아빠가 너무 젊으시다.
네, 저요?
네, 아들이 엄마 닮았나 보다.
하하하하. 저 아빠 아니고 옆집 형입니다.
어머, 정말요?
네, 두식조 출신이에요. 아직 중학생.
아, 그렇구나. 너무 좋은 형이네.
하하, 제가 두식조에서 전교회장직을 맡았었는데, 아, 저 자리에 앉았을 때 했던 공개 수업이 생각나네요.
어머, 전교회장 출신이에요? 세상에, 우리 아들한테 너무 필요한 정보가 많을 것 같아.
찐득한 건가? 뭔가 찐득해요.
아이고, 두 사람은 잔소리죠.
어머, 이렇게 만나게 돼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 응?
자, 오늘 이렇게 어, 뚜식이? 선생님, 그간 잘 지내셨나요? 아니, 너가 여긴 어떻게? 하하, 이웃 동생의 공개 수업에 부모님이 불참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이분만 한번 나왔습니다. 하하, 뚜식이 여전하구나. 얘들아, 전교회장이었던 너희 선배다. 애들아, 너희는 정말 큰 복을 받았단다. 어머님, 아버님들, 두식조 최고의 성공을 자랑하고 아이들 만 명 한 명에게 사랑을 쏟아붓는 참된 두식고의 자녀들을 담임 선생님으로 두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뚜식아. 네, 선생님. 사랑한다. 저도요.
잠시 후.
자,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모두 감사합니다.
저 뚜식 학생 오늘 끝나고 뭐 해요? 그러게, 시간 있으면 저희랑 정보 공유 겸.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저를 찾는 곳이 많아서, 어, 아, 다행히도 열한 시부터 세 시 이십칠 분까지 스케줄이 비어있네요. 간단하게 티타임이라도 할까요?
너무 좋잖아. 가자구, 가자구.
잠시 후.
뚜식군 아이스 초코 한 잔 더 시켜줘.
어, 한 잔 더 마셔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내가 얼른 하나 시켜가지고 올게. 나 오늘 정말 너무 소중한 인연을 만났잖아.
어머님 뿐이겠어요. 저도 이렇게 지혜로우신 어머님 두 분을 한꺼번에 만나게 되어서 얼마나 영광인지 몰라요.
어머, 어머. <laughs> 자, 여기.
아, 감사히 잘 마시겠습니다.
그래서 뭐 초등학교 생활의 꿀팁이랄까 그런 거 있다고?
육개장 맛이랑 진짜 똑같아요, 진짜.
하하, 천천히 가시죠, 어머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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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무 급했지. 미안해.
잠시 후.
암튼 아이들은 부모님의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하고 학교 생활을 잘하니까 너무 걱정 마시라 이겁니다.
너무 좋다, 좋다. 우리 애 선배가 이런 이야기를 해주니까 귀에 쏙쏙 들어오네. 그 영어 말이야. 어떻게 해야 될까?
아, 너무 쉽죠?
정말 어떻게?
영어는 첫 번째는 자신감,
영어는 자신감. 두 번째는 자신감.
두 번째도 자신감, 끝까지 자신감.
아, 너무 와닿는다 정말. 전교회장 딸내미는 얼마나 공부도 잘했겠어. 어, 이런 우리 아이 선배가 조언해주는 자리 너무 값져 값져. 그러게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 아쉬워서 어떡해.
어, 두 어머님 아쉬우신가요?
네!
아쉬우세요?
네!
그렇다면 시원 칼칼하게 국밥 한 그릇씩 콜?
헐!
여기가 두식동에서 가장 고소한 진한 맛을 내는 우리 동네 최고의 맛집 중에 맛집입니다. 여기저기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그럼 입장하시죠.
어서 오세요. 어이?
<clears throat> 여기 세 명이요.
아, 네, 편한 자리 앉으세요.
여기요. 평소보다 더 시원 칼칼하게 국밥 세 그릇 부탁드립니다. 우리 어머님들이 잔뜩 기대했어요. <laughs>
어쩜 두 식구들 이렇게 많이도 잘해서 어디 가서 평화 죽기도 하겠다.
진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누들핏 육개장.
네, 알겠습니다.
Very delicious.
뚜식아 고맙다.
며칠 후.
깨톡 깨톡.
아빠, 아빠.
으이그, 하루 종일 핸드폰만 붙잡고 뭐 하는 거야?
밥 있어, 밥?
아, 아주 고급 정보를 교환하고 있어요.
나 죽여볼라 진짜.
고급 정보는 무슨, 그거 쓸데없는 짓 하지?
어?
엄마, 중년 피부에는 알로에이드 무판트리오 지오스 큐트라 크림이 그렇게 좋대요.
배불러서 고기도 못 먹겠다고. 너 거기서 배 안 고팠, 안 불렀지?
뭐?
아, 시작됐다.
아니?
왜? 어디 가려고?
또 먹어?
운동했잖아.
또 봉쇄랑 공부하는 마이클 만나는 거야?
러닝머신.
아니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거든요.
다섯 번째 영상 비결 준비.
똑똑 할아버지. 어, 두식아 들어와. 아, 저 친구들 좀 만나고 올게요. 어, 다녀와. 차 조심하고. 네. 다들 나갔네.
그날 밤.
어라, 평소 기침할 때랑 느낌이 좀 다른데. 어, 내일 병원에 가봐야겠네.
다음 날.
할아버님, 기침할 때 평소랑 어떻게 다르신데요?
여기 배 쪽이 뭔가 콕콕 아, 아파요.
어, 정밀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소견서 써드릴게요. 좀 더 큰 병원으로 한번 가보세요.
그, 큰 병원이요.
네, 대학병원으로 가보세요.
어, 알겠습니다.
다음 날.
일단 오늘 피검사, 흉부 씨티 검사 했고요. 결과는 일주일 뒤에 나오니 그때 결과 들으러 오시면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